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원합니까?
첫영성체를 원합니다.
첫 영성체란 무엇입니까?
처음으로 예수님을 제 몸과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영성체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됩니다.
여러분은 진심으로 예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까?
예, 원합니다.
거짓말 아니죠?
네.
그래요. 예수님과 하나 되기를 원하는 여러분은 앞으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겠다고 결심하였습니까?
예, 저희들은 앞으로 예수님과 하나 되어 1. 하느님을 사랑하는 어린이, 2. 주일 미사에 잘 참여하는 어린이, 3. 교리 시간에 장난치지 않는 어린이, 4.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어린이, 5. 이웃을 도와주는 어린이, 6. 매일 기도하는 어린이, 7. 매일 성경을 읽는 어린이, 8. 옳은 일을 하는 어린이, 9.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어린이, 10. 열심히 배우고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겠다고 결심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결심해서 신부님 따라하세요. 자, 오른손을 높이 들고 저는 따라하세요. 저는 오늘 첫 영성체를 하면서 거룩하신 하느님 제대 앞에서 위에서 말한 내용을 약속합니다. 만약에 지키지 않으면 저는 뭐죠? 자, 크게 나는 뭐입니다? 저는, 자, 다시 저는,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해야죠. 저는 그 다음을 하라고. 저는 무엇입니다? 저는 크게 신부님이 저는 그 여러분들은 뭔지 알죠? 무엇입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저는 따라하지 말고 그 다음 말을 여러분들이 하라는 거죠. 자, 다시 위의 내용들을 지키지 않으면 저는 그 다음을 크게 해야지. 신부님이 저는 거 여러분들은 그 다음을 크게 하는 거 알겠죠? 자, 저는 자, 다시 모두 함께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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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약속했죠. 여러분들 지키지 않으면 뭐다? 똥이다. 그러니까 똥으로 살고 싶으면 안 지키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딸로 살고 싶으면 잘 지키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손 내리고 뒤로 돌으세요. 자, 오늘 이 이쁜 아이들이 첫영성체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즐겁게 앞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박수 쳐주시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인사하세요. 뒤로 돌으세요.
모두 일어서십시오. 그래도 매일 미사 전례집 30쪽입니다.
예, 30쪽을 보시고 이제.